안녕하세요. 사바TV 서영철입니다. 저는 중국 광저우에 체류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비자 문제 때문에 지금 마카오를 다녀올 예정입니다. 지금 여기에서 해주광장 허시아 주디엔 호텔에서 지금 마카오 가는 버스를 타면 한 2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여기는 마카오와 홍콩 가는 그 버스가 출발하는 그런 곳입니다. 지금 앞에 먼저 출발하는 차는 지금 홍콩으로 출발하는 차입니다. 지금 저는 버스를 한 2시간 정도 타고 지금 마카오 국경에 있는 주하이 꽁베이에 지금 도착했습니다. 여기에서 중국 출국 수속 또 마카오 입국 수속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코로나 전에는 없었는데 지금은 건강카드를 발행해서 그걸로 개찰구를 통과해야 되더라고요. 저는 지금 마카오로 넘어왔습니다. 여기는 마카오입니다. 지금 좌측으로 버스 정류장이 보이는데 저기에 멈춰있는 버스들은 다 마카오 카지노 호텔에서 나와 있는 무료 셔틀버스입니다. 저 버스를 타게 되면 시내 그리고 카지노 호텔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저는 마카오에서 지금 다시 중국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. 지금 중국으로 들어가는 중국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지금 마카오 출국, 중국 입국을 거쳐서 저는 지금 중국으로 다시 입국했습니다. 중국 출국에서 중국 입국에까지 1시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. 다시 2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출발했던 광저우에 도착해 있습니다. 오늘 광저우 출발해서 마카오 다녀오기까지 한 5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.